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35절입니다. 사무엘상 2장 35절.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존중한 사무엘입니다. 자, 뒤에 3명 우리 떨어져 앉자. 오늘 딱 3명 딱 떨어져 앉으세요. 한 칸씩. 한 칸씩 떨어져 앉아주세요. 네. 오늘 애들도 없는데 너네 떠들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네. 자, 조용. 우리 같이 말씀 읽도록 할게요. 화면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아멘. 자, 해볼까? 이거 뭐지? 알바를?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 이거 어디서 봤어요? <laughs> 네, 거기까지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맞아요. 광고, 네, 광고 문구죠. 알바를 리스펙. 네, 알바 천국. <laughs> 네, 다 아시죠? 거기 나오는 문구예요. 자, 리스펙이 뭐예요? 존중하다. 또 존경하다. 또 맞아요. 누군가의 어떤 사람을 존경하다, 존중하다라고 해요. 근데 존경과 존중은 다른 것 같아요. 존중은 뭐죠? 존경은 사람들을 높이는 거고, 존중은 그 사람을 사람답게 대해주는 것을 존중이라고 해요. 자, 누구를 존중하세요? 알바를 리스펙. 네, 여러분, 알바생이 뭐예요? <laughs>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들. 네, 식당이나 이런 데 가면 아르바이트생들이 많아요. 자, 근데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 알바를 리스펙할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길래? 때리진 않았겠지? 알바한테 어떻게 해요? 무시하고 반말도 하고 막 그래요. 전도사님 어릴 때 전도사님이 약간 좀 이상했나 봐. 어른들이 전도사님한테 처음에 반말하면 어떻게 했을까? 전도사님 반응이? 전도사님 똑같이 반말했어요. <laughs> 네, 어마무시하죠? 네, 전도사님도 개념이 그때 너무 없었나 봐. 어른인데 나한테 반말하면 돼? 안 돼 하면서 전도사님도 반말을 했던 기억이 나요. 물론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안 좋은 예인데 사람은 사람답게 존중을 받는 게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중요하죠. 내가 무언가를 하고 사람들에게 일을 할 때 아르바이트생이라도 해도 존중을 받아야 되는 게 맞을까요? 아닐까요? 맞아요. 때론 어른들이 우리한테 반말 갑자기 하면 기분 나빠요? 어때요? 기분 나쁠 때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전도사님이 기분이 나빴어, 어릴 때. 왜냐면 그 반말이 그냥 반말이면 괜찮은데 어때요? 반말투부터 말투가 어때? 그렇지. 무시하고 또 우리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당연히 기분 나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돼요? 무슨 태도? 무슨 태도? 리스펙, 존중하는 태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을 대할 때 그 사람의 나이와 상관없이, 그 사람의 직업과 상관없이, 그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는 것 전혀 상관없이 우리는 그 사람한테 먼저 뭘 해야 돼요? 존중하면서 사람을 대해야 돼요. 어떻게 나를 한번 돌아봤을 때 나는 존중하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네, 우리 일산교회 초등부 친구들은 사람들한테도 존중하게 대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존중받지 못하면 우리의 기분이 어떨까요? 몹시 상하죠. 여러분, 존중은 상대방을 높이고 또 중요하게 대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럼 존중이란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내가 존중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는 언제인가요? 나이 많음과 상관없이 또 경험과 상관없이 나를 정말 이 사람이 나의 말을 경청해주고 잘 대해주고 있구나 라고 느낄 때 내가 존중받는다고 느끼는 거죠. 그런데 요즘에 사람들이 존중하면서 사는 것 같나요? 드라마만 봐도 세상 문화만 봐도 존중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점점 더 존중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고 누구 중심으로? 내 중심으로. 심지어 어른들은 더 존중 잘할까 안 할까? <laughs> 네, 어른들 중에서도 존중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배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는 사람들을 존중하는 태도를 갖춰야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중요한 성경 말씀인데요. 우리는 그렇다면 시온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한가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정말 존중하면서 관계를 맺고 있나요? 나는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의 그 생각을 들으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을 존중하려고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나요? 아니면 이 주일날만 와서 단순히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을 잊고 평일은 살아가고 있지 않나요? 날마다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존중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이 시간 좀 고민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을 믿나요, 안 믿나요? 믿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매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돼요?
리스펙, 존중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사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존중하려고 노력하고 우리 일주일 동안 어떻게든 하나님을 존중하려고 노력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외치고 시작할게요. 오른손 들고, 네. 오늘 사람 적으니까 크게 큰 목소리로 합시다. 시작! 하나님이 존중하여 섬겨요. 한 번 더 할게요. 오른손 안 든 사람 있어. 오른손 안 든 사람. 시작! 하나님이 존중하여 섬겨요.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성경 말씀인데요. 사사들이 다니던 시대가 무슨 시대였죠? 사사시대. 사사 누구누구 배웠었지 우리? 안 들리네. 아, 오늘 뭐 가져도 좋은데. <laughs> 네. 네. 누구 있었죠? 삼손, 또 기드온. 네. 또 여자 사사는 배우지 않았지만 드보라, 또 많은 사사들이 있었어요. 자, 사사가 왜 나왔죠? 사사가 왜 나왔었어? 사사가 왜 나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인간을 구원하려고? 아닌데? 사사가 왜 나왔어요? 정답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 이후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사라져갔어요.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죄를 지어요. 무슨 죄를 짓기 시작하죠? 우상숭배예요. 분명 그들은 배웠을까 안 배웠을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배웠겠지. 하나님 때문에 이 땅에 왔기 때문에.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점점 믿지 않고 하나님의 곁을 떠나기 시작했어요. 우상숭배하기 시작한 거야. 근데 사사시대 때 사사를 보내주셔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누구를 알게 됐을까? 하나님을 알게 됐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무슨 역사가 있다고 했었어요? 구원의 역사들이 곳곳에서 일어났어요. 사사들이 등장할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 기드온은 어떻게 했어요? 300명 가지고 엄청난 숫자의 미디안 군사를 무찔렀어요. 삼손은 어떻게 했어요? 성전 기둥을 뽑아서 블레셋 3,000명을 이겼어요. 누가 하신 걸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사를 보내주시면서 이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사사 시대에는 어떤 역사들이 있었어요? 구원의 역사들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따랐을까요? 아니야. 또 계속 불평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누구를 세우시려고 준비하셨을까요?
사사? 사사 이후에 누가 나타날까요? 사무엘인데, 사무엘, 네, 맞아요. 누굴 준비하려고? 왕을 준비할 계획을 세우셨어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그 왕을 준비시키는 장면이 오늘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에브라임에 살던 엘가나라는 가정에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엘가나에게는 한나와 브닌나라는 두 아내가 있었어요. 네, 지금 두 아내가 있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네, 이때 당시에는 두 아내가 있었어요. 한나와 브닌나 많이 들어봤어요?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어요. 한나는 자녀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요. 당시에 자녀를 낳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했을까요? 자녀를 못 낳으면 어떻게 했을까? 죽이지는 않았고요. <laughs> 네, 무시했어요. 그리고 다른 첩들을 들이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한나는 아이를 못 낳고 브닌나만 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땠을까요? 한나의 위치는 무시당하고 굉장히 어려워했을 거예요. 당시에 자녀를 낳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브닌나는 한나를 어떻게 대했을까? 잘 대해야 되잖아. 잘 대하고 잘 사랑으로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어. 왜? 나만 자녀가 있기 때문에 무시하고 한나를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한나는 그래서 슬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성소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그 성소에서 뭐 했을까요? 기도했어요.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아기 낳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삼손의 아버지가 누구였지? 갑자기? 빨리 선생님 말씀하지 말고 나오세요, 나오세요. 야, 역시. 네, 삼손의 마노아 역시 간절히 기도해서 삼손을 처음에 뭘로 드렸죠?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그 아이가 뭐였어요? 기억나나요? 나실인, 나실인. 역시 이 한나 또한 나에게 자녀를 주면 누구한테 드리겠다고 서원했을까요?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겠다고 기도했어요. 그 아이가 누구죠? 사무엘이죠. 한나는 그리고 나서 이제 사무엘을 데리고 성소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 맡깁니다. 이 아이를 평생 하나님을 위해 살게 해주세요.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이 아이를 바쳤어요. 이때 엘리 제사장은 이 아이를 받고 이 아이를 잘 키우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이 엘리 제사장에게는 아들이 두 명 있었어요. 이 두 명의 아들의 이름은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이 두 사람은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인물인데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의 아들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 관습에 따라 무엇이 돼야 될까요?
맞아요. 이 가문은 대대로 제사장 가문이기 때문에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직을 물려받아야 돼요. 자, 제사장직을 하려면 어떠해야 될까? 전도사님처럼 마음도 착해야 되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항상 예배드려야 되고 찬양하고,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많은 업무들을 잘 감당해야 돼요. 일단 마음이 어때야 돼요? 선해야지. 또 누굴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잘 믿어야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고 그런 힘들이 이 홉니와 비느하스에게는 필요했어요. 자, 그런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어땠을까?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제사장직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어. 왜? 누구를 존중하지 않았을까? 맞아요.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가장 필요한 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존중할 줄 알았어야 돼요. 그런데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아주 그때 당시 칭송받았던 엘리 제사장과는 달랐어요. 하나님을 찬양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높이지도 않았어요. 심지어 다른 악행들까지 저지르게 돼요. 백성들이 가져온 하나님께 제물들이 고기들을 누가 먹기 시작해요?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먹기 시작해요. 마음대로 가져가요. 하나님 앞에서 그 할 제사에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기 시작해요. 엘리 제사장은 어땠을까요? 마음이? 너무 슬펐어요. 왜? 그래도 내 아들이잖아. 하나님한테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 두 아들을 볼 때 아빠는 어땠을까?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도 이 엘리 제사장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두 아들한테 어떻게 대해야 됐을까? 아빠라면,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기도하고 또 혼내야지. 혼내고 올바른 길로 인도시켜야지. 너네 그러면 안 돼 하고 데리고 와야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스기하고 존중하는 그 마음을 갖게 해야 되는데 이 엘리 제사장 또한 어떻게 한 거예요? 아들들을 가만히 내버려 둔 거예요. 결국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고 계속 살게 됩니다. 자, 여기 누구죠? 네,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은 잠을 자다가 빛을 보게 되는데 이때 음성이 들립니다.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누가 부른다고 생각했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과 같이 지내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어디로 찾아갈까요? 엘리 제사장이 찾아갔어요. 그런데 불렀어요, 안 불렀어요? 안 불렀어요. 이 엘리 제사장이 부르지 않았다고요. 그러면은 사무엘을 부른 사람은 누굴까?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이때 사무엘은 근데 홉니와 비느하스와는 달랐어요. 이 사무엘은 하나님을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요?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믿고 있었고, 계속 쓰는 표현이 있었잖아. 존중하고 있었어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과 같이 살면서 그 엘리 제사장의 모습을 본받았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존중하고 있던 이 사무엘에게 누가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무엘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나셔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하나님께서 찾으신 거예요. 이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신다면 우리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깜짝 놀랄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기쁜 것보다 먼저 깜짝 놀랄 것 같아요. 하지만 또 그 이후에 어떨까? 너무 기쁘지 않겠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시니까 너무 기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은 처음에는 계속 아닌 것 같았어요. 하나님이 아니시겠지? 그러다가 네 번째 음성을 듣고 나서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그 사무엘에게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은 사람들을 벌하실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사무엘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무엘을 통해 전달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 사무엘은 무엇이 될까요? 사무엘 하면 뒤에 뭐가 세 글자가 뭐죠? 오, 맞아요. 선지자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나갑니다. 그렇지 않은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되지 못하게 되죠. 원래는 누가 제사장이 돼야 되죠? 누가 선지자가 돼야 되죠? 홉니와 비느하스가 되어야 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존중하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존중하는 그 사무엘을 부르시고 선지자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나중에 이 사무엘은 무엇을 하게 되죠? 왕들을 세우는 일들을 감당하는 아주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떤가요? 좀 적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매일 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나요? 한번 손 들어볼까? 나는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해 기도한다. 한번 손 들어봅시다. 네. 네. 네, 큐티하는 친구들 손 들어도 돼요? 네. 우리는 이러한 훈련과 연습이 필요해요. 여러분, 주일에만 하나님 찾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삶에서 내가 하나님 믿는 모습이 나타나야 될까 안 나타나야 될까? 나타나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존중한다는 표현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는 때로는 이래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이거 뭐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소원 들어주세요. 이렇게 그냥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여길 때가 있어요. 그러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 절대 아니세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만드셨고 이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그분을 높이고 찬양하며 그분을 존중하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들으려고 노력하고, 그러려면 뭐 해야죠? 매일? 큐티하고 기도해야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뜻을 알려주십니다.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께 소원 비는 그 정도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존중하시고, 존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매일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전도사님 휴가 갔을 때 큐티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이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한 것 같죠? 네. 어려워. 휴가니까 좀 이렇게 오랜만에 좀 잠도 더 자고 싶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큐티를 꼭 했습니다. 왜요? 왜 큐티를 할까, 전도사님이? 네. 그런 표현까지는 못 쓰고 죄 안 지으려고, 죄 안 지으려고. 전도사님 죄 안 지으려고 큐티 열심히 해요. 왜? 내 모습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매일이라도 만나지 않으면 내 삶에서 내가 죄짓고 또 넘어지고 무너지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매일 삶에서 어떻게든 하나님 만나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을 존중할 줄 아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 추석 기간에 나는 죄 지었다 손 들어봅시다. 빨리. 자, 솔직히 나는 죄 지었다 추석 때. 자, 빨리. 아이, 니네 죄 지은 거 다 알아. 빨리 죄 지었다 손 들어봅시다. 몰라? 손 내리세요. 네. 이 명절에 죄 짓기 쉬워 안 쉬워? 쉬워, 쉬워. 너무 놀아서 죄 지었잖아. <laughs> 네. 자, 우리가 이 명절에 죄 짓습니다. 또 넘어집니다. 하나님께 죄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회개하는 꼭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몸무게 3kg 찌는 것도 죄일까 죄가 아닐까?
전도사님 말 조심해야 되죠. 네, 죄라고 얘기한 적 없어요. 네, 하지만 전도사님도 좀 많이 먹었더니 살이 쪘어요. 네, 우리 또 이렇게 학교로 가정으로 돌아가서 또 살도 빼고 또 죄도 짓지 않고 또 모든 것들을 청산하고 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도사님이 한 3kg가 찐 것 같아요. 지금 큰일 났어. 갈비가 왜 이렇게 맛있냐? 어? 그래서 네. <laughs> 네, 오늘 이 시간 좀 같이 기도할 텐데 우리 함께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두 가지 놓고 기도할게요. 우리 두 손 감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할게요. 선생님 기도 제목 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매일마다 하나님을 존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큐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들을 매일 갖게 해달라고 우리 먼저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 우리가 이번 추석 기간에 지은 죄가 있다면 그 죄를 직접 얘기하세요. 그 죄를 얘기하면서 그 죄 짓지 않게 하시고, 또 이제 학교로 돌아가는데 그곳에서 하나님 또 복음 전하고 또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두 가지 놓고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또 이렇게 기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만나게 하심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또 배운 말씀 잊지 않게 하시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죄 짓지 않게 하셔서 또 하나님 인도하심에 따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추석 때 죄 지었다면 주님 그 죄 짓지 않게 하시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용서해 주셔서 내가 그 죄 가운데 해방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특별히 우리 아이들 하나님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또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듣게 하시니 또 이 자리에 언제나 참여하려고 노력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존중하는 삶을 우리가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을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날마다 어떻게든 하나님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우리 일산교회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또 추석 때 지은 죄들이 있습니다. 죄 짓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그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또 더 나아가 학교에서 가정에서 학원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드러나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오늘 많은 가족들 만났고 또 행복한 시간 보냈습니다. 그들에게 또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그 가정에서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